무슨 일을 하든 수월하게 완벽히 잘 하고 계신가요? 주변에 그런 분이 있어서 부러우시다고요? 유명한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 씨가 겪는 어려움에 대해 한번 들어볼까요? 네 번째 이야기, 에세이는 어려워입니다. 에세이와 무스카시. 잡지에 에세이를 연재하면서 새삼 이런 말을 하긴 못하지만 에세이 쓰기는 어렵다. 나는 원래 소설가여서 소설 쓰기는 그리 어렵지 않다. 물론 간단한 건 절대 아니지만 소설 쓰기는 내 본업이니 묵묵히 해내는 것이 당연하므로 일일이 어렵네 어쩌네 하는 말은 할 수 없다. 번역도 부업으로 오랫동안 하고 있지만 절반은 취미 같은 것이어서 특별히 어렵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 마음 가는 작품을 마음이 갈 때 마음 가는 만큼 번역한다. 그러면서 어렵네 힘드네 하는 소리를 하면 벌받을 것이다. 거기에 비해 에세이라는 것은 내 경우 본업도 아니고 그렇다고 취미도 아니어서 누구를 향해 어떤 스탠스로 무엇을 쓰면 좋을지 파악하기가 힘들다. 대체 어떤 걸 쓰면 좋을까 하고 팔짱을 끼게 된다. 그렇긴 하지만 내게도 에세이를 쓸 때의 원칙, 방침 같은 건 일단 있다. 첫째, 남의 악담을 구체적으로 쓰지 않기. 귀찮은 일을 늘리고 싶지 않다. 둘째, 변명과 자랑을 되도록 쓰지 않기. 뭐가 자랑에 해당하는지 정의를 내리긴 꽤 복잡하지만. 셋째, 시사적인 화제는 피하기. 물론 내게도 개인적인 의견은 있지만 그걸 쓰기 시작하면 얘기가 길어진다. 그러나 이 세 가지 조건을 지키며 에세이를 연재하려고 하니 결과적으로 화제는 상당히 한정된다. 요컨대 どうでもいいような話, 쓸데없는 이야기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쓸데없는 이야기를 비교적 좋아하니 그건 그것대로 상관없지만 때로 당신 에세이에는 아무런 메시지도 없다. 흐물거리기나 하고 사상성도 없고 종이 낭비다. 같은 비판을 받을 때가 있다. 그런 말을 들으면 혼돈이 쏘다요나 정말 그런가 싶어 반성하기도 한다. 소설에 관해서는 어떤 비판을 받아도 흥, 알게 뭐야 하고 툭툭 털어내버리는데 에세이의 경우만큼은 그렇게까지 뻔뻔스러워지지 못한다.
그래서 좀처럼 에세이를 연재하는 일이 드물지만 가끔 이제 슬슬 에세이를 연재해도 될까나 하는 무모한 생각이 스멀스멀 피어오를 때가 있다. 덕분에 이런 식으로 매주 쓸데없는 이야기를 주섬주섬 쓰고 있다. 시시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너무 화내지 말고 적당히 넘겨주시길. 무라카미도 무라카미 나름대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옛날 미국 서부의 술집은 대부분 전속 피아노 연주자를 두어 밝고 티 없이 맑은 춤곡을 연주하게 했다. 그 피아노에는 피아니스트를 쏘지 말아주세요. 그도 열심히 연주하고 있습니다. 하는 메모가 붙어 있었다고 한다. 그 마음이 이해가 간다. 술에 취한 카우보이가 저렇게 시원찮아 빠진 피아노 연주자가 있다니 이런 빌어먹을 하고 피스톨을 빵 쏘아버린 적이 있었던 것이다. 그런 일을 당하면 연주자도 곤란할 것이다. 피스토르 못되나이 데스요네. 피스톨 갖고 있지 않으시죠? 몇 년 전 무라카미 하루키가 일본의 책임 회피와 사죄하지 않는 태도에 대해 비판을 한 적이 있었지요. 당연한 일을 한 걸 가지고 뭘 대서특필을 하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파티도 스피치도 시사적인 화제로 에세이를 쓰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니 꽤 큰 용기와 결심으로 행한 일이었겠네요.